안녕하세요. Fliki 에이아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 AI 편집기로 발표, 제품, 텍스트를 영상으로 바꿀 수 있죠. 보시다시피 다양한 용도로 전문적이고 interactive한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. 텍스트로 시작해 여러 언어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편집기는 디지털 아바타를 복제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. 시작하려면 간단히 가입하기를 누르면 돼요. 여기서 몇 가지 간단한 질문을 받게 될 거예요. 이렇게 간단히 Fliki 에이아이에 들어왔네요. Fliki 에이아이는 아이디어, 스크립트, URL, 프레젠테이션 등으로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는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. 이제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 프롬프트로 오디오도 만들 수 있어요. 여기 프롬프트에는 두 버튼이 있는데 예, 하나는 자동 생성이고 다른 하나는 온라인 검색을 허용해요. 여기서 영상 길이를 정하는데 삼십 초로 하고 필요하면 파일도 올릴 수 있어요. 다음으로 넘어가면 정보 소스로 쓸 파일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 이걸 골라볼까요? 화성인? 아니면 공식 프레젠테이션이 더 좋겠네요. 이걸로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언어를 고르고 정보 제공용 초보자 튜토리얼로 설정해 볼게요. 여기서 스크립트가 생성되고 있어요. 보시다시피 헤더까지 포함되어 있죠. 스크립트는 수정될 거예요. 보시면 천칠백십칠 자로 약 삼 분 분량의 내용이에요. 다음을 누르면 원하는 커스터마이징 옵션이 나와요. 스톡 미디어나 AI 도구, 애니메이션 등을 선택할 수 있어요. voiceover를 원한다면 어떤 목소리를 쓸지 고를 수 있어요. 아바타는 유료 기능이라 지금은 잠겨 있네요. 브랜드 키트은 브랜드 색상 템플릿을 의미해요. 이제 제출하면 영상 처리가 시작될 거예요.